저는 항상 영화가 가진 큰 힘을 믿고 있습니다.
서울 환경영화제를 통해 환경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직접적인 실천으로 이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서울 환경영화제 올해 개막작은 우리는 누구인가라는 작품입니다. 기후변화와 같은 거대한 위기 상황을 만들어낸 인간의 역사에 대해 생각하게 하는 인류학적인 관점의 작품입니다.
인식은 있지만 어떻게 실천해야 되는지, 그동안 이제 실천이 사실 우리 생활 속에서 조금 막 그냥 스쳐 지나간 미비했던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실천을 저도 더 할 수 있도록 하겠고 다른 마음가짐을 한 번 더 굳게 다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